말하니까 그래갖고 그, 그 체험을 너무 많이 한 사람이 그걸 책을 쓴 거래.
집에 딱 왔어. 그 에어컨 저기 저 뭐야 저 김치냉장고 그걸 딱 열으니까 소주가 세 병 있는데 어, 내가 사다 놓은 적이 없는데 깨우뚱깨우뚱하고 그냥 말았어.
내가 나 술 안 사다 놓고
문 닫았어.
내가 사다 놨잖아 그때.
그래서 내가 이제 내가 있는 것만
몰, 모르고 있는 거야. 그래갖고
어.
내가 있는 것만 따서 저녁에 먹었어.
나한테 어쩐 일이니 여기 술이 다 있- 사, 사다 놓고 그래서 아, 희봉이가 그때 어, 어.
어. 어. 형부 마시라고 사다 놨잖아.
그랬더니 역시 이러면서 아주 맛있게 마시더라고. <laughs>
그럼 좀 큰 걸로 사다 놓지.
형부 못, 못 다 마시게 사자.
<laughs> 그거 이틀 만에 다 먹었어. 다 불렀지.
아니, 나는 그럴리.